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의 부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영의 부담은 영을 내리누르는 압력과는 다릅니다. 이게 여기서 말하는 압력을 여러분들은 육신적으로 자꾸 생각하거든요. 육신에 늘상 이게 익숙해서 살기 때문에 육신이 그냥 자기도 모르게 그냥 그 고속 컴퓨터가 <laughs> 돌아서 그냥 육신의 압력으로 딱 생각한다고. 다르다고요. 영적인 부분, 영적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육신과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육신이 다르니까 내리누르는 압력과는 다르죠. 영에 오는 중압감은 사탄이 성도를 억압하여 그를 고통스럽게 만들려는 목적에서 부과하는 것이고, 영적 부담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성도에게 나타내어 하나님과 협조하게 만들려는 목적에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적 여러분들한테 간단히 그냥 이게 분별할 수 있는 것을 제가 경험하고 체험한 입장에서 여러분들과 말씀드리면, 우리가 국어 공부할 때 배웠던 단어하고 단어의 이 뜻하고 영적인 용도에서 쓰는 뜻하고는 상당히 차원이 달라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성령님으로부터 분별을 받았던 단어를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드린다면, 자존심과 자존감과 이걸 가지고 저는 국어사전 찾아보지는 않았어요. 성령님께서 나름대로 분별하고 깨닫게 해주신 것을 여러분들께 나눠드립니다. 혹시 틀릴 수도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거 성령님께서 분별해 준 것을 나눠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국어사전에서는 안 틀릴 거예요. 근데 어쨌든 영적인 관점에서 여러분과 나눈다면, 자존심은 어느 용도에 쓰는 명사냐면 육신에서 쓰는 명사라고 분별이 되는 겁니다. 무슨 소리냐? 자존심은 육신이 작동할 때 나타나는 모양들의 하나의 쓰는 단어가 자존심이에요. 그러면 자존감은 뭐냐? 자존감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나 자신이 나 자신에게 내가 이 정도는 있어. 이거를 하나님 성령님이 영적으로 우리 개인 개인들에게 영적인 역량이라든지 이런 것을 알 수 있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자존심은 탁 건들면 화가 푹 나요. 자존심을 건들면. 근데 자존감은 어떤 거냐면 저쪽에서 아무리 이쪽 편을 우습게 알고 깔보고 밟으려고, 밟은다는 표현은 뭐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를 자존감이 있는 사람을 갖다가 막 어렵게 만들고 이렇게 우습게 생각을 한다 손쳐도 잠잠할 수 있어요. <laughs> 한마디로 말하면 죄송한 표현인데 쟤들이 너무 어려워 뭘 모릅니다. 너무 모르는구나. 참 저 어떡하지? 저거 어떡하나. 처음에는 뭐라고 아까 그 상대방이 아이고 참 불쌍하다 이런 정도 수준이라 있다면 한참 더 가면 그 영혼이 불쌍해지고 그 다음에 중보하게 돼. 아이고 저 어떡하지 몰라 저러는데 하나님 저 사람 좀 알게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이런 게 나온단 말이에요. 자존감에서는. 근데 자존심은 어떤 거냐? 그 부분을 턱 건들잖아요. 터치하잖아요. 당장 빨딱 일어나요. 뭐 조금 미안한데 그런 거 예를 들어서 죄송한데 뭐 저도 어쨌든 장로니까 장로님들 기성교회 더군다나 몇천 명씩 되는 몇만 명씩 되는 교회 장로님쯤 되잖아요. 자존심 한번 건드려 보십시오. 거기서 아무렇지도 않게 자존감으로 딱 유지하고 잠잠함을 평정심을 갖추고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거의 다가 자존심 수준에 다 머물고 있어요. 자존감을 가져야 되는데 자존감은 제가 깨달아지기로는 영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누르거나 그걸 우습게 알거나 비웃는다 손쳐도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아요. 보통 영향을 안 받아요. 그러나 조금은 상처가 되죠. 막 대놓고 막 그런 소리 하면 조금도 상처가 안 되냐? 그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정도는 영향을 미쳐요. 그러지만 당신이 아직 몰라 그래. 빨리 알으면 좋은데 아이고 참 안 됐다. 이런 정도. 그것도 어쨌든 영향을 받으니까 그런 생각도 얘기도 하는 거죠. 그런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자존심과 자존감이라는 것이 이게 영적인 용어고 육신적인 용어하고가 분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즉 이런 것들까지도 국어사전적인 용어 자체도 같은 이 단어에 대한 분별함도 성령님으로부터 깨닫고 깨우쳐주게 하심대로 알 수 있어요.
이런 것까지도 성령님으로부터 도우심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분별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깨달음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영적으로 깊어지면 깊게 가지는 거 아닌가. 그런 과정 중에 그런 것 깨닫게 해주는 이 모양이 있는 것 같다. 이게 하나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딱이 여러분과 나누려니까 이게 생각이 딱 나. 요것만 말씀드리는데 단어가 훨씬 더 많아요. 단어가 굉장히 미세한 차이까지도 성령님으로부터 분별을 해줘요. 아주 놀랄 만큼 분별해 주실 때 깜짝깜짝 놀란 게 제가 여러 차례 있습니다. 지금은 생각이 안 나니까. 생각 안 나니까 뭐 말하게 하시면 아니지요. 요거 정도만 여러분과 나누지만 우리가 절대로 영의 단어와 육신의 단어는 다르다. 적용하는 거나 그 뭐라 그럴까 해석하는 것은 하늘 땅만큼 차이가 날 수 있는 해석이 될 수 있다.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참 좋겠습니다. 영에 오는 중압감은 그러니까 여기서 압력과 중압감은 부담은 절대 압력이란 용어와 같지 않다. 전혀 다르다. 압력은 육신적인 용어고 부담은 영적인 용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육신적인 용어를 가지고 영적인 용어를 해석하려고 하면 해석이 됩니까? 안 되죠. 육신은 절대로 영을 포함할 수가 없어요. 영은 육신을 포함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5단은, 태권도 5단은 2단, 4단, 3단, 2단, 1단 다 포함하는 거예요. 1급, 1급, 2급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나 2단은 절대로 5단을 포함할 수가 없어요. 이런 표현을, 그렇게 표현을 해서 또 태권도인가 이렇게 생각, 아니, 태권도가 아니라 0단계가 높은 단계 영의 문제하고 육신에 대한 문제하고는 격이 다르다 이런 얘기입니다. 차원이 달라서 절대로 육신의 용어를 가지고 영의 용어를, 영을 해설을 할 수가 없어요. 영의 용어를 가지고는 육신의 용어를 다른 육신에 해당하는 용어를 쓰는 게 맞겠지만, 그러니까 영의 속으로 육신은 들어올 수 있어도 육신의 속으로 영은 갈 수가 없어요. 다르다는 말이에요. 이게 격이 차원이 다르단 말이에요. 이 3차원, 4차원처럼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맑게 알아들으셨겠죠. 무슨 말씀인지. 영에 오는 중압감은 그저 억압한다는 목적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압력은 대개 쓸모가 없으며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반면에 영의 부담은 영의 그러니까 육신적인 용어인 압력이 영으로, 육신적인 용어인 단어인 압력이 영으로 압력으로 온다고 했을 때 아무런 영향을 못 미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영에 대한 부분을 영에 대한 영향을 미치려면 영에 대한 용어로 영에 대한 부담, 영에 대하여 압력을, 힘을 가할 때, 부담을 가할 때 거기서 영향을 미치는 것이지 육신의 용어 가지고 안 된다. 이런 말입니다. 뭐 큰 뜻은 아닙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무슨 말씀인지는 다 이해하셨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압력은 대개 쓸모가 없으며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영향도 못 미치는데 뭐 열매를 맺을 수가 있나요? 영향도 못 미치는데. 반면에 영의 부담은, 즉 부담은 영의 단어란 말이죠. 영의 부담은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에게 주시는 것으로서 그를 불러 어떤 일을 시키거나 기도나 설교를 시키려는 목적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압력을 받네, 우리 하나님이 압력을 주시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아, 이거 기도하라는 부담을 나한테 주시는구나 이렇게 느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압력이라는 단어를 쓰지 마시란 말이에요. 압력이라는 단어는 영의 단어이기 때문에 아, 나보고 기도하라는 부담을 주시는구나. 그럼 기도해야지. 이렇게 표현을 여러분들이 해야지만 영적인 제대로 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 나한테 기도하라고 압력을 넣으시네. 이거는 영성적인 용어로 영성적인 용어를 바르게 사용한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영의 부담은 목적과 이유가 있으며 영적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영의 부담과 영에 오는 중압감을 구분할 줄 알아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영에 대한 단어와 육신에 대한 단어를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가 되고 해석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쉽게 이해가 되고 해석이 안 된다고 손쳐도 가만히 놓고 이런 방송을 보는 의미로 이런 방송을 가만히 듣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게 그럴 수 있을까 하는 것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자꾸 체험을 하고 자꾸 경험 체험이 자꾸 쌓여져 나가야지만 예민함이 더 커지고 예민함이 자꾸 쌓여져야지만 국어사전에 나온 사전적인 용어에 거기에 멈추지 않고 영적인 해석과 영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고 영적인 부분에 대한 것을 묵상하게 된다고요. 단어 하나 놓고도 깊은 묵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게 영적인 용어가 영적인 뜻이 어떤 부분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갈 수 있다고요.
그런 것들이 자꾸 영적으로 깊어지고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해야지만 자꾸 영으로 영으로 안으로 안으로 좁은 길로 좁은 길로 남이 하지 않는 길로 남이 하지 않는 길로 가는 거예요. 이것이 좁은 길, 남이 하지 않는 길, 영의 길 가면 이건 방향이 딱 맞는 거예요. 정말로 부산으로 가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없으면서 남들 하는 대로, 남 시키는 대로, 맞는지 틀리는지 확실히 분별도 안 되는 대로 이렇게 해서 따라서 계속 간다? 이거는 절대로 맞는 길이라고 저는 여기 이 방송에서만은 단언하는 거예요. 틀린 길이다. 이렇게 이 방송에서는 단언합니다. 틀린 거예요, 그거. 하늘나라 가는 길은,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은 달라요. 다른 사람과 똑같을 수가 없어요. 절대 다른 사람과 다른 게 있어야 된다니까요. 다른 것이 없이 아, 나는 이만큼 하면 됐지. 속이지 말라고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고요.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속지 않도록 가야 돼요. 자꾸 스스로에게 속으니까 자꾸 또 속이는 거예요. 속으니까 속인단 말이에요. 안 속아보세요. 못 속여요. 그 방법으로 속으면 안 속는데 또 그 방법을 쓰겠어요? 안 쓰지요. 더 고차원 방법으로 이제 속이지. 그게 뭐냐? 영적으로 한 단계 올라갔다는 거예요. 안 속는다 소리는. 분별이 됐다 소리는 안 속는다 소리거든요. 안 속는다 소리는 영적인 단계가 조금 조금 더 요만큼이지만 올라갔다는 얘기지요. 무슨 소리냐? 영적으로 자꾸 단계 단계가 올라가지고 성장하고 성숙해져야지 맞지. 신앙생활 30년 했나 했던 50년 했던 똑같으면 죽은 그 신앙이 아니에요. 종교지, 종교놀이, 교회놀이, 이 수준이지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자라야 돼요. 날라리마다 하루하루마다 한 주 한 주마다 자라가야 되고 표시가 있어요. 표시가 반드시 하나님과 나하고의 신앙하는 그 관계의 표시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체험하고 경험하는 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없는데도 멀쩡하니 그냥 간다? 저는 절대로 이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동의하지 않아요. 그거는 죽은 신앙이다? 지옥 가는 신앙이다. 사단 마귀 안에 들어있는 사람이다. 이 방송 들으면 아, 너무 심하게 말한다. 심하게 말해야 정신 차리거든요. 아, 괜찮습니다. 뭘 그걸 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요, 그 사람 넘어뜨리는 거예요. 정신 번쩍 나게 해드리려고 이 방송을 이 강권적으로 성령님께서 해라고 해서 한 건데, 정신 번쩍 나게 나는 얘기를 해드려야지. 살살 달개는 소리나 하고, 여러분 귀에 듣기 좋은 소리나 슬슬 하고, 입에 다른 소리나 하고, 이 방송 그런 거 할 사람, 할 마음도 없고 해서도 안 돼요.
그러니까 혹시 그런 것 기대하시는 분은 다른 방송 보세요. <laughs> 그거 이 방송에서는 그런 얘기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정말로 아, 이게 단어 해석도 이런 차이가 있겠구나. 영적인 부분과 육신적인 부분의 이 해석이 이렇게 전혀 다른 관점에서 볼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명심하시는 계기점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